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일요일 아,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늘려준다는 얘기 나왔었죠. 근데 지금 타이밍이 어떨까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집값 급등과 대출 규제로 이제 주거 사다리가 좀 놓쳐져서 무너질 것 같았는데, 팔월부터 생애 첫 주택 구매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을 팔십 퍼센트까지 풀어준다고 했습니다. 집값 조정기와 맞물려서 삼 분기가 내집마련 타이밍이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반대편에서는 이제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도 적지 않다. 아, 노예 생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내집 마련을 고민 중인 실수요자에게 정부의 주거안정 대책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과연 집을 사야 할 타이밍인지를 살펴보겠다는 뉴스를 볼게요. 자, 엘티브이가 육십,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완화가 된다. 오억 원을 아파트를 첫 구매할 때, 어, 팔십 퍼센트 적용하면은 팔, 오, 사십이죠. 그래서 사억까지가 된다. 근데 이게 어디까지 아파트가 될지는 몰라요. 십억 원짜리 하면은 팔억 나오고, 예, 이십억짜리 하면은 십육억 원이 나올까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모두 모두 빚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가격에 대한 제한과 소득 가격에 대한 제한도, 어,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을 거겠죠. 자, 우선 생애 첫 주택 구매자는 엘티브이가 늘어난다. 규제 지역에서는 엘티브이는 투기과열 지역 육십 퍼센트, 조정대상 지역 칠십 퍼센트였는데 삼 분기부터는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된다. 예를 들어서 예, 오억 원짜리 보금자리론, 예, 보금자리는 실질적으로, 어, 실수요자 대표적인 정책금융상품이죠. 처음에 산다면 육십 퍼센트 적용받아 삼억 원이었지만 팔십 퍼센트 적용되면 사억 원이죠. 근데 물론 서울에서 오억 원짜리가 어딨냐, 하지만 발품을 잘 팔면 뭐 저렴한 아파트를 찾을 수 있겠다. 대신에 입지가 안 좋고 노후도가 오래됐을 거고 되게 소형 아파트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디에스알 산정 시 장래 예상 소득을 반영을 한다 하는데, 지금 엘티브이를 만약에 팔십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가 발목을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득, 소득이, 여러분들이 소득이 작으면 작을수록 대출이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장래 예상 소득을 반영해서 어쨌든 조금이라도 더 대출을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규제는 여전히 유지돼서 소득이 적은 청년들은 예, 엘티브이 우대를 받아봤자 대출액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오천만 원 직장인이 육억 원짜리 아파트를 살 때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 적용받으면, 자, 팔, 육, 사십팔이니까 사억 팔천이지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가 사 퍼센트대 금리로 적용된다면 삼십 년으로 했을 때 말이죠. 그리고 이 사 퍼센트보다 더 지금 높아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계산했을 때 삼억 오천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어, 사억 팔천을 다 받는 게 아니라 삼억 오천 정도 받는다. 다른 대출이 없다고 했을 때. 그럼 지금 이거 차이만 하더라도요, 일 점 삼억이에요. 일억 삼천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 이거 아파트 살지 안 살지 크게 결정을 하는 내용이겠죠. 대신에 여기에 추가적으로 더해서 소득이 연봉이 오천만 원이 아니고, 아, 나 지금 연봉 한 삼, 사천 되는데, 그리고 금리가 많이 더 올라버렸다. 그러면 대출은 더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에 정부는 디에스알 산정 시 장래 소득을 좀 반영해가지고 청년층 대출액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해야겠다. 아직 구체적인 안은 나오지 않았지만 해당 연령에서 대출 만기 연령까지 평균 소득이 얼마나 증가하느냐를 따져서 현재 소득이 반영이 된다, 이렇게 내용을 했는데 어, 조금 이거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청년 신혼부부 대상으로 오십 년 모의가 나왔죠. 청년 신혼부부 숨통을 좀 트이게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기존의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 최장 만기가 어, 사십 년이었죠. 근데 이제 오십 년까지 등장을 했다. 오억 원으로 예, 금리를 사 점 사 퍼센트 가정하면은 사십 년 만기가 월 이백이십이만 원이지만 오십 년 만기가 이백육만 원으로 에, 십육만 원 줄어들었죠. 십육만 원 무조건 큰 돈이긴 합니다. 한 달에 십육만 원을 아낄 수 있다. 이렇게 되면 큰, 어, 절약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오십 년 생각했을 때는 이자를 더 낸다. 물론 오십 년 다 갚는 사람은 없겠지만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건가 하는 내용이 있어요. 실수요자에게는 이제 주거 사다리가 생겼다는 환영할 만한 일이다. 어, 예전에는 물론 십칠 년에서 한 이십일 년도 전까지만은 주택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아, 이거 주거 사다리 끊겨가지고, 어, 청년층들 그리고 중간층 서민층들이 어, 어떻게 좀 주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만한 그런 게 없어졌다, 기회를 놓쳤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뭐 내용이, 어, 주거 사다리가 생겼다는 내용으로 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서울 외곽 지역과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좀 거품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원룸 생활을 벗어나고 싶은 청년이나 전월세 생활에 지친 신혼부부 등 실수자에게는 어쩌면은 마련이 적기일 수도 있겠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지금 사면은 폭락한다, 이런 내용도 많죠. 더 떨어질 것이라는 인식과 무섭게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매수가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도 이 영끌과 패닉 바잉 거세게 일었던 지난 이 년처럼 주택구매 열풍은 재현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시장 전반적으로 금리가 계속 인상될 것이라는 전망에 거래량도 예전 수준으로 회복되지는 않을 것이다. 아, LTV 완화를 해도 규제지역은 대상 주택 구억 원과 한도 기준 사억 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내용이겠죠. 주택을 살 수 있는 실수요자는 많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매수는 필요에 의해서 매수 후에는 긍정적인 생각만이라는 게 있네요. 자, 지금은 분명 내 집 마련이 겁나는 시기입니다. 집을 샀다가 향후 집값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에 매달 매달 꼬박꼬박 대출 이자 걱정이 돼서, 어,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집 사기가 망설여질 때 딱 하나, 정말 내 집이 필요한가에 대한 고려해 보기를 권해드린다. 편안한 안식처, 보금자리가 정말 절실하다면 내 집 마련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수 있다. 어, 나는 이자 내기 싫어. 그냥 전월세, 전월세가 조금 편해. 전월세 내면서 만약에 이사를 다니면 다니지 뭐. 이렇게 전월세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집을 안 사시면 되고요. 아, 나는 전월세 다니고 맨날 이제 집주인이랑 얘기하는 것도 싫다. 내 집 마련해가지고 이자 내더라도 노예 생활 하면서, 어, 갚으면서 내 집 마련해서 좀 편안하게 보금자리를 만들겠다 하시는 분은 조금 고려를 해본 것도 괜찮겠죠. 자, 집이 주는 안정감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 일단 내 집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 자체만으로 마음이 좀 편해지고 뻥 뚫리고 삶의 질도 높아지는 것 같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만약 그 집을 샀다면, 샀다고 칩시다. 집을 샀다면 나중에 집값이 떨어지면 어쩌지 되게 걱정 접어두고 긍정회로만 돌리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을 한다. 내 집 하나는 당연히 있어야지. 어차피 내가 계속 살 건데 좀 떨어지면 어때? 결국 집값은 우상향한다는 긍정적인 생각만으로 스스로 주입을 하면 마음이 한결 편해질 수 있다는 의미겠죠.
당연히 이제 리먼 브라더스라든가 금융위기 때도 이렇게, 이렇게 또 떨어지긴 했지만 이게 어쨌든 나중에 회복을 하고 올라가긴 올라갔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조금 힘들 뿐이지 진짜 장기적으로 생각하면은, 어, 우상향을 한다. 하지만 이때 진짜 금리가 너무 올라가지고 대출 이자만 받-, 갚다가 진짜 쫄딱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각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무리하게 뭐 갭 투자를 해가지고 다주택자돼서 내가 돈을 벌어보겠다는 생각은 조금은 조심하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